우리 유원식 선교사님을 통해 20여 년 전에 비전 153 아카데미 그 선교센터 안에 예람 153 신학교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금년에 3학년을 비롯해서 졸업생 4학년생들이 한국 교회 방문을 위해서 이렇게 2월 6일 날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바로 들어오는 가운데 코로나를 이렇게 맞아서 지금까지 10개월 동안 본국에 귀국을 하지 못하고 많은 고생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들이 서울에서 도착해서 서울에서 한 20여일, 전남 화순 어느 폐교에서 20여일, 울산시 울주군에 소재한 이제 그 부산 동래 제일교회 기도원 수양관에서 6개월, 두 달 전에 우리 고장 진안 성수면에 소재한 전주 서문학교의 단회가 기쁨으로 수락하여 서문학 기도원 수양관에 머물고 있습니다. 26일, 이달 26일 비행기로 귀국할 예정이었는데 돌연히 취소가 되어 기약 없는 가운데 지금 있습니다. 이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우리 그 153 신학교를 비롯한 일반 학생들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기술 교육을 받는 학생들도 있는데 이들이 비즈니스 기술 교육 등을 통해서 농어촌 도시에서 베트남 발전을 위해 이제 기여하고 있는 선교 기관이기도 합니다. 10개월 동안을 지금 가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마음고생, 몸고생을 하고 있는 중에 각 지역에서 물심양면 지원하여 주시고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고 있어 큰 위로와 힘을 얻고 있는 가운데 금번 이 CBMC에서 이렇게 귀한 기회를 이렇게 주심으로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심심한 감사를 마음 다해서 이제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 드림 하모닉 오케스트라와 지휘를 맡아 이제 수고해 주신 우리 김재원 집사님, CBMC를 섬기는 여러분 모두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베트남 153 신학생들을 초청하여 위로하여 주심을 거듭 감사드리면서 인사를 가능하고자 합니다. 바로교회 신현모 목사님, 감사합니다.